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대구에 거주하는 혜령신궁 혜담보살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선생님은 신을 모신 지가 얼마나 되십니까?
아, 원래 이제 5년 차고요. 예, 원래 이제 5년 차 들어왔어요.
네. 아, 신을 모시게 된 무슨 계기를 좀 말씀해 주세요.
예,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몸도 많이 아팠고, 근데 그때는 시기적으로 몰랐고, 그러다가 결혼을 하고 이제 가정의 문제도 생기고, 아이들도 아팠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제가 몸이 일신이 아픈 데다가 이제 뭐가 자꾸 보이는 거예요.
아,
예, 그러니까 남들이 봤을 때는 저를 보고 이제 이상한 사람이라고 하겠죠. 근데 눈을 떠도 그렇고 낮이든 밤이든 상관없이 할머니가 돌아다니시고 할아버지가 호랑이를 끌고 다니시니, 그래서 어디 가서 물어봤더니 제자길을 가야 된다 하고, 예,
그럼 신을 모시지도 않았는데 눈에 뭐가 호랑이 보이는가요?
예, 저는 보였어요.
어,
그래서 제가 진짜 이상한 정신병자인 줄 알고 병원도 가봤었어요. 너무 무서워서.
그럼 그거는 세월이 한 좀 길었나요?
네, 좀 많이 길었어요. 그래서 30대에도 나를 받았다가 안 하려고 거부를 했더니 결국에는 이제 40대가 들어서면서 안 받을 수 없게끔 만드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눈으로 자꾸 할머니를 보여주시고 할아버지가 호랑이를 끌고 다니는 걸 보여주시고 그러다 보니 제자길을 안 갈 수가 없었어요.
그럼 그럴 때 다른 선생님들 보면 뭐 점사도 봐주시고 한다던데 선생님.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말은 나오는데, 그러니까 사람들이 제가 그런 사람이 아니니까 미쳤다. 자꾸 이상한 말씀들을 하시고 하니까, 근데 시간이 지나면 맞으니까, 그래서 저도 모르게 자꾸 이렇게 선생님들을 찾으러 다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제자길을 가야 된다. 그러셔갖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몸이 너무 아픈 데다가 한쪽으로 마비가 왔었어요.
아,
근데 병원에 갔더니 의사 선생님 또한 이런 상황이 될 수가 없는데 변명이 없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결국 제가 굴복을 했어요.
그러면은 신을 모시고 나니까 그 마비 증세가 없어지고.
예, 없어졌어요. 제가 간다고 목을 딱 잡고 날짜를 뽑고 나니까 언제 그랬냐는 식으로 그 증상이 없어지면서 보이는 것도 말하는 것도 어느 정도 딱 자중이 되더라고요.
아, 참 신기하네요.
예.
그러면 선생님한테 주로 오시는 손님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분들은 어느 분류의 손님들이 많이 오시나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애동 때부터 1년이 되기 전부터 신제자라 그러죠.
네.
그러니까 이제 저희 같은 제자분들이 엄청 많이 들어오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오시는 분들이 그렇다 보니 뭐 오시는 사람마다 다 받을 수는 없지만 가야 되는 분은 꼭 가야 되셔야 되는데 가는 길이 힘이 들다 보니까 그 가는 것도 힘이 들겠죠. 예, 지금은 다들 제자분들이 자꾸 들어오세요.
그러면 제자분들이 오면은 어떤 정확한 신명을 가려주고 이렇게 뭐 아니면은 또 중간에 하시던 분 있잖아요.
네.
제자길로 가시는 분도 뭐 가림이라고 하나요?
네.
예, 그런 손님들도 오시나요?
가림은 안 오시고 이제 제자가 될 뿐. 근데 그 제자가 될 분도 어디 가면은 이제 다른 선생님들은 이분 제자다 하시는 분인데 그분에 대한 설명을 해드려야 돼요. 저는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 본인이 왜 제자길을 가야 하며 언제쯤 시기가 되면 제자길을 가야 될 것이다. 저는 대놓고 그렇게 말씀을 드려요. 가야 될 분은 가야 되니까, 꼭 가야 되니까. 근데 다른 데를 가셔봤더니 하시는 말씀들이 저한테 제가 선몽을 꾸고 하니까 가야 된다는데요. 그렇게 말씀하시면 받아들이시는 입장에서는 쉽게 받아들이지를 못하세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오시면은 본인이 왜 제자길을 가야 되는지, 언제쯤 그 시기가 들어왔으면 언제쯤이면 가야 된다고 저는 말씀을 드려요, 손님들한테. 아빠가 풍이 있으시니까 유전이잖아요. 그래서 병원을 갔는데 드림병원을 갔었거든. 갔는데 그 의사도 이제 목 디스크가 있으면 이렇게 마비가 올 수 있다 하더라고요. 근데 그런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자기는 왜 이런지를 모르겠다는 거야. 그래서 저는 지금도 병원을 가면 허리 디스크 CT만 찍어도 나와요. 이게 터져가지고 있는 게. 근데 의사 선생님도 수술이 안 된대요. 회복이 안 된대요. 정말 오빠도 알아요. 못 걸어가지고 이거를 맨날 아침마다 몸 펴가지고 무거운 걸 아예 들지도 못하고 오래 앉아있지도 못하고 이러는데 내림꽃하고 언제 아팠냐는 식이에요.
아,
근데 지금도 병원 가면 나와요.
아, 나오는데 본인이 느끼는 통증을 못 느낀다.
못 느껴요.
어,
그러니까 박스도 막 들고 하는 거예요.
뭐, 움직거리는데 전혀 지장 없.
전혀 진양이 없어요. 그러니까 저는 정말 신기한 거예요, 그게.
아,
저는 20대 초반에 하반신 마비도 왔었어요.
아,
그래서 저기 합천의 비구니 스님 잘 보신다 해가지고 누가 얘기를 하셔갖고 갔더니 그 비구니 스님이 나는 정말 대단하시다고 보는 게, 본인은 부모도 없고 형제도 없고 신랑도 없고 자식도 없다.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이렇게 하니까 산속에 들어가고 불 켜놓고 혼자 살아야 되겠죠. 빌면서. 그 말이 이 말이었던 거예요.
제자길로 가라.
예, 근데 그 나이에 누가 알아요. 그러니까 고등학교 때는 제가 18살인가 19살 때는 친구들 보고 지나가는 길에 야, 니 오늘 가면서 길 차 조심해 이랬는데 애가 그 다음에 되면 학교를 안 오는 거예요. 교통사고 나가지고. 그러니까 그때는 모르잖아요. 시기적으로. 그리고 이제 친구 엄마가 이런 일을 하셨어.
음,
그래갖고 걔도 시시하다가 친해지니까 얘기를 하는데 그 집에 애기씨가 있는데 애기씨가 되게 연금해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래갖고 저보고 이제 친구들이 한번 보러 가자 이래가 갔는데 엄마가 하시는 말씀이, 자, 니는 두 갈래 길밖에 없다.
나라의 밥을 먹고 사는 군인이 되든지 아빠처럼 아니면은 우리 같은 제자가 돼야 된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음, 음. 아, 아빠가 군인이었어요?
예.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데 이 엄마가 엄마 에이 그런 건 아니죠 하면서 원래 저는 군인이 되고 싶었는데 그래도 이런 거는 아니죠 하니까 살아봐라 이러시는 거예요. 근데 그 엄마 말이 맞았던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걸 지나와 보니까 정말 신기한 게 나는 가장 누가는 뭐 일러줄 사람이 있었더라면은 진짜 이렇게 뭐 굴곡을 안 겪어가면서 고생 안 하면서 저도 누가 액땜하면 물장사하면 액땜 된다 해갖고 물장사도 해봤어요. 돈 엄청 많이 벌어줘요. 근데 막판 돼갖고 이 길 올 때 되니까 돈 통장에 100만 원도 없어요. 이 돈이 다 어디 갔는지 없어요. 잘 되던 가게 갑자기 어떤 사람이 와서 팔아라는 거야. 권리금을 많이 줄 테니까. 그래갖고 저 안 판다고 그랬더니 끝끝내 팔아라 하고 팔았어요. 그게 이제 이 길 바로 오기 전이었어요. 근데 나중에 그 돈이 어디 갔는지 없어.
음,
다 술 먹었지.
그리고 이제 진짜 일은 해야 되는데 식당에 일을 가지를 못하니까 몸이 아프니까 도우미 있잖아요.
음,
가사 도우미.
예,
그거는 내가 맘대로 시간을 정해놓고 갈 수가 있잖아요.
아,
그래서 거기 등록을 해가지고 어머니에 등록을 해가지고 그거 이제 하루에 4시간 하는데 5만 원 줘요. 그러면 사무실에서 5천 원 띄거든요.
예, 예.
그거 정말 저 진짜 그 나이 어린 사람들 결혼해갖고 시집 잘 가가지고 하는데 속옷 하나 안 빨면서 이모 이거 빨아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저 진짜 그런 일도 해봤어요.
허리가 아픈데 어떻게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먹고 살아야 되니까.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런데 선생님 보면은 이렇게 신을 받기 전에도 뭐가 하경으로 보이고 말문도 나오고 하면 선생님 그때 조상에서 이렇게 아 계십니까?
있어요. 예, 계세요.
아, 계시는데도 이렇게 인도는 안 해주셨네.
계시고. 예, 그러니까 모르니까.
어,
그러니까 이제 꿈도 꾸고 하는데 그거를 누가 내가 이렇게 했다 하면은 아, 뭐 그런 거지. 잘 꿈에 대한 선몽을 이렇게 주시면 해석을 못 하시잖아요, 일본 분들이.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얘기를 저는 이제 아시는 분들은 전화 오셔갖고 어제 꿈을 꿨는데요 이러면 제가 답을 드려요. 근데 아무도 인도해 주는 사람이 없다 보니까 그냥 흘러버리는 거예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 세월을 오다 보니까 그리고 자식을 많이 치더라고요.
음,
애들 저희 같은 경우는 딸내미를 19살인가 애가 멀쩡한 애가 허리 디스크가 터져갖고 수술을 했어요. 대수술을.
주로 허리 부분을 많이 치네요.
예, 그러니까 저희 집에도 관절이 좀 안 좋다 보니까 그랬는데 19살 된 딸내미가 그러니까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 최연소로 허리 디스크가 터져갖고 오는 애는 처음 봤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수술하고 말짱해요. 그리고 진짜 그거 한 얘기지만 아들이 25살인데 군대에 보내놓고 제가 이 일을 했는데 탈영할 줄 알았어요. 성격을 애를 너무 많이 바꿔놔가지고. 그래갖고 이제 군대 보내놓고도 겁이 나가지고 탈영할까봐 워낙 그런 사건들이 많았으니까 제자 딱 되고 면회를 딱 갔는데 애가 180도로 바뀌었어요. 주위에서 다 인정하세요.
그러니까 저는 그게 제일 무서웠어요, 솔직히. 제 몸 아픈 거는 그렇다 하지만 이 자식을 흔들어 버리니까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그런데 지금은 애들이 너무 바르게 잘 커주니까 저는 그걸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해요, 지금도.
그러니까 조금 일찍이 누가 인도하는 분만 계셨더라도 고생 안 하고 제자길로 가셨을 텐데, 아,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많이 이제 제자길로 가시는 분한테 바르게 인도해 주시나 봐요.
네. 네. 그러니까 그래서 제자분들이 많이 들어오시는가 봐요. 이제 할머니가 그쪽으로 네가 이렇게 겪어봤으니까 바르게 인도하라고 그러시는지. 그래서 지금은 그런 분들이 되게 많이 들어오세요.
아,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